어? 운동량의 단위가 같네? 자, 단위가 같다는 건 뭐냐면 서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고등학교 와가지고 이 시스템과 상호작용에서 운동량과 충격량 때문에 헤매는 친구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처음 접하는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았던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 물리 파트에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도 많은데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함께 하면은 아, 진짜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쏙쏙 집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첫 번째 운동량이라는 건 무엇이냐? 간단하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운동량을 보통 이제 P라고 표현하는데 이 운동량은 운동하고 있는 물체가 가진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운동하는 물체는 그럼 뭘 가지고 있을까? 자, 공이 빠른 속도로 날아가고 있다. 근데 이, 이 공이 일 킬로그램짜리 공이다 그러면 질량에 해당하는 것만큼의 어떤 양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어떤 속도로, 자, 만약에 이 미터 per sec의 속도로 얘가 날아가고 있다, 이 공이. 그러면 이 공은 질량이 다르고 속력이 다르면 얘가 가지는 운동량이 달라지겠죠. 그치? 즉, 운동량이라는 건 바로 질량에 관계 있고 속력에 관계 있는 값이에요. 자, 뭘 생각하면 되냐면 운동하고 있는 이 공을 생각하란 말이야. 아, 운동하고 있는 공은 질량이 존재하고 그 다음 속력이 존재하는구나. 근데 이 질량이 커지고 속력이 커지면 운동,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힘도 커지겠구나. 따라서 질량과 속력에 비례하는 값이 바로 운동량이라고 해서 나온 겁니다. 따라서 이 운동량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떻게 구하는 것이냐? 운동량이라는 것은 어떤 물체가 어떤 질량으로, 자, 단위는 킬로그램을 쓰고요. 어떤 질량으로 어떤 속도로 운동하느냐. 속도의 단위 미터 per sec를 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운동량을 줄여가지고 얘가 질량 우리가 M이라고 하잖아. 속도를 V라고 하잖아. 운동량을 P라고 하니까 뭐예요? P는 엠브이, 소문자 P를 쓰거든. 그래서 P는 엠브이 보통 이렇게 짧게 이야기하는데 요거 이렇게 공식으로 이렇게 안 외워도 돼요. 어떻게 해라? 이해해라. 아, 운동하는 물체는 질량과 속력을 가지고 있구나. 질량 곱하기 속도, 그게 뭐다? 운동량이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운동량의 단위는 뭐가 되겠어요? 단위는 당연히 질량의 단위, 단위 여러분 어려, 어려워하지 마세요. 질량의 단위 곱하기 속력의 단위 뭐예요? 미터 per sec. 이게 뭐야? 바로 운동량의 단위예요. 아시겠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억을 한번 해놓읍시다. 자, 예를 들어서 테니스 공이 날아간다. 자, 이 테니스 공이 아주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데 이 테니스 공이 날아가는 요 속도가 <clears throat> 만약에 뭐 십 미터 per sec의 속도로 날아가고 이 테니스 공의 질량이 뭐 일 킬로그램이다 라고 한다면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운동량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 일 킬로그램짜리가 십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가는구나. 아, 십이라는 운동량을 가지고 있구나. 일 킬로그램짜리가 십 미터 per sec. 따라서 단위는 십 킬로미터, 아, 킬로그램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운동량은 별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충격량인데요. 자, 다 말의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뭐예요? 충격을 받은 물체가 받은 양이 바로 충격량이 되는 거예요. 자, 내가 가만히 있었어. 근데 자동차가 와서 나를 쳤어. 그러면은 꽝 하고 부딪히면서 으악! 으악! 아프다! 이럴 거 아니에요. 빵 치면은, 그치? 그럼 내가 뭘 받았어? 충격을 받았지? 그 양이 얼마겠느냐? 그거예요. 그럼 충격을 받을 때는 우리가 받은 충격량이, 어, 있다, 충격량이 있다고 치면은 충격량은 이 차가 가지고 있는 힘이 얼마냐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차가 계속해서 나를 치고 가면은 충격량은 더 커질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나를 친 시간, 음, 이게 바로 뭐냐면 충격량이 되는 거예요. I라고 쓰는데, 그러니까 충격량은 어떤 물체가 받은 충격의 양은, 여러분도 항상 이렇게 과학을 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이해를 하세요. 받은 충격의 양은 뭐다? 어떤 얼마만큼의 힘으로 얼마 동안 충격을 받았는가? 그래서 충격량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힘의 단위를 뭘 쓰죠? 뉴턴을 씁니다. 자, 시간의 단위는 여기서 초를 써요. 초. 몇 초를 받았느냐? 자, 그러면 요 충격량의 단위는 뭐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뉴턴 곱하기 뭐가 되는 거예요? 초가 되는 거죠. 근데 요 뉴턴이라는 요 힘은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힘은 F는 엠에이라는 공식에 의해서 힘은 질량에다가 가속도를 곱해도 힘이에요. 그럼 가-, 공, 그럼 어떻게 되냐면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단위를 갖게 된다고. 좀 어렵지만 여기서 설명하는 중요한 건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요 뉴턴은 다른 단위로 바꾸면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하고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sec가 곱해지잖아. 그럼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요 sec, sec가 하나 없어지잖아. 그럼 뭐가 남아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 어디서 봤어요? 어? 운동량의 단위가 같네? 자, 단위가 같다는 건 뭐냐면 서로 전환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 자동차가 나를 향해서 다가올 때의 운동량이 있을 거예요. 이 자동차의 운동량은 얼마냐면은 이 자동차의 질량 곱하기 속력만큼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자동차가 백 킬로그램의 질량으로 나를 치는데 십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날 쳤다. 그러면 이 자동차가 가진 운동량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천 킬로그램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나는, 맞은 나는 이만큼의 충격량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은 충격량은 운동하는 물체가 준 거예요. 반대로 내가 이 물체에 충격을 주면 이 물체는 운동이 바뀌게 되는 거죠. 내가 날아갈 거 아니야. 빵 박았어. 충격량이 만약에 천이었어. 그럼 나를 쳐서 날아가면 내가 쭉 날아가면서 어떻게 돼? 내 질량이 존재하고 내 속도가 존재할 거 아니야. 그럼 난 어떻게 하게 돼? 처음에 없던 뭘 하게 돼요? 운동을 하게 되지. 그러면은 없던 운동량이 생긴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 여기서 전하는 중요한 점은 뭐냐면, 자, 운동량이 있었죠. 그 다음에 충격량이 있었죠. 자, 운동량을 어떻게 구했어요? 자, 어떤 물체가 가지는 질량, 어떤 질량을 가진 물체가 어떤 속도로 운동하느냐? 요만큼이 바로 뭐였어요? 운동량이었죠. 충격량은 뭐였어요? 얘는 어, 얼마만큼의 힘으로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얘가 받은 충격이 얼마냐? 이게 바로 충격량이었죠. 음. 근데 이 두 개는 서로 뭐라고? 상호 전환이 가능하다고요. 그 얘기는 뭐야? 충격량을 받으면 운동량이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받은 충격의 양만큼 운동이 변한다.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자동차에 쳤다, 자동차에 사람이 쳤다, 빵 받았다. 그럼 여기서 뭐가 생겨요? 받은 충격이 생기죠. 충격의 양이 있겠죠? 그 충격량이 슝 날아가죠. 사람이 날아가. 날아가면서 나한테 뭐가 생겼어? 운동하게 되는 운동량이 생겼죠? 처음에 멈춰 있었는데 날아가니까 속도가 생긴 거 아니야? 어디서 온 거야? 충격량에서 온 거죠. 그러니까 충격량은 운동량으로 변화를 주는 거고, 반대로 운동량이 어떤 물체와 부딪히면 충격량으로 바뀌는 거예요. 서로 상호 왔다 갔다 전환된다 이거예요. 자, 문제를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공이 있었는데 이 공의 질량이 이 킬로그램이었다. 근데 이 공이 지금 현재 운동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운동하고 있냐면 뭐 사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어떤 힘을 더 줘서 밀었어. 팡 더 밀었어. 음. 그랬더니 시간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이 물체가 받은 힘의 크기를 봤더니 처음에 삼 뉴턴의 힘을 받고 나서 삼 뉴턴의 힘을 주고 몇 초 동안, 일 초 동안 삼 뉴턴의 힘을 주고 점점 힘을 줄여가지고 삼, 삼 초 후에는 힘을 더 이상 주지 않았다. 이런 그래프예요. 자, 이때 첫 번째 문제. 영에서 일 초 사이에 이 물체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얼마인가? 자, 지금 일 초 사이에, 일 초 사이에 삼 뉴턴의 힘으로 일 초 동안 삼 뉴턴의 힘으로 삼 뉴턴의 힘으로 일 초 동안 얘가 빵 밀어준 거잖아. 그럼 이 물체가 뭘 받았어? 충격을 받은 거잖아. 그럼 그 충격이 받은 그 양이 얼마냐는 거예요. 자, 충격량을 어떻게 구한다고요? 얘는 어떤 힘을 얼마큼 받았느냐 이거라 그랬지. 그러면 얼마의 힘을? 삼 뉴턴의 힘을 몇 초 동안? 일 초 동안. 그럼 얼마예요? 삼. 단위는 뉴턴, 뉴턴, sec. 다르게 구할 수도 있는 것이 시간과 힘의 그래프에서 시간 곱하기 힘이 뭐예요? 그게 물체가 받은 충격량이라고 그랬지? 이 넓이가 곧 충격량일 수도 있어요. 같은 거야. 이렇게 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같은 문제에서 새끼 붙이는 문제, 두 번 문제, 이 번 문제. 만약에 일 초에 일 초에서 일 초일 때 이 물체의 운동량은 얼마냐? 자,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선생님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얘는 지금 잘 운동하고 있었어. 얘가 운동하고 있던 처음에 운동량이 얼마예요?
처음에 운동량 얼마일까? 이 킬로그램짜리가 사 미터 per sec로 운동하고 있었으니까, 아, 이 킬로그램의 물체가 사 미터 per sec로 운동하고 있었으니까 이 물체의 운동량은 얼마예요? 팔. 단위는 뭐야? 킬로그램 미터 per sec 그냥 써주면 된다 그랬지 얘를? 자, 이게 운동량, 처음에 운동량이 있었어 얘는. 왜? 움직이는 물체였으니까. 근데 여기서 힘을 가했어. 몇 초 동안? 일 초 동안. 얼마를? 삼 뉴턴을. 그래서 얘가 받은 충격량이 얼마예요? 삼이라고 하는 충격의 양을 받았잖아. 그럼 이 물체는 같은 방향으로 힘을 더 받았으니까 속력이 더 빨라질까 느려질까? 더 빨라졌겠지. 얼마큼 빨라졌어요? 받은 충격량만큼 빨라졌겠지. 그치? 그러면 요 받은 충격량은 충격량은 지금 삼, 삼이었는데 이 충격량의 단위는 결국에 이 단위와 똑같다고 해서 선생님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처음에 운동하고 있는 건 팔이었는데 충격을 같은 방향으로 삼을 받았으니 이 녀석의 운동량은 변화가 얼마가 되겠어요? 처음에 팔에서 삼으로 더 받은 거니까 십일의 운동량으로 바뀐 거죠. 나중에 운동량은. 이렇게 바뀌게 된 거죠. 단위는 아무거나 써도 돼요. 그냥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써주면 되겠지. 아, 처음에 운동량은 이거였는데 같은 방향으로 빵 쳐줬더니 더한 만큼의 운동량으로 바뀌었더라. 그러니까 충격량이 뭘로 바뀐 거예요? 운동량으로 바뀐다는 거잖아. 선생님이 이 전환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지. 아시겠어요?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운동량과 충격량은 서로 상호 전환이 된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clears throat> 반대로 힘을 주는 경우 어떻게 될까? 자, 물체 운동 잘하고 있어요, 얘가. 나는 잘 운동하고 있단 말이야. 얼마의 속력으로? 얘가 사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잘 운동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너 오지마 하면서 F의 힘을 줬어요. 그때 힘을 준 그래프를 보니까 어떤 그래프가 나왔냐? 시간에 따라서 힘의 그래프를 보니 힘을 꾸준히 줘가지고 여기서 반대편에서 힘을 꾸준히 준 거죠. 그래서 일 초 후에 삼이 됐고 삼 초 후에 구라는 힘을 지금 줬다는 거예요. 이 그래프예요, 이 그래프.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문제, 영에서 일 초 동안 받은 충격량은 얼마냐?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결할래요? 어렵습니까? 뭐 F는 F, F는이 아니라 충격량 I는 F 델타 T 뭐 이렇게 공식 이런 거 외우지 마세요. 어떻게 하라고? 아, 충격량이라는 것은 받은 충격의 양이니까 힘, 그치? 얼마만큼의 힘으로 몇 초 동안 받았느냐? 그게 바로 충격량의 의미가 되니까 의미로 접근을 하라고. 그러면 영에서 일 초 동안 받은 충격의 양은 일 초 동안 얘가 어떻게 줬어? 힘을 꾸준히 증가하면서 받았잖아. 그러면 얼마큼이겠어요? 이 넓이만큼의 힘을 받은 거겠지. 이게 뭐야? 바로 시간에 따른 힘 받은 거죠. 이 넓이가 곧 뭐예요? 받은 충격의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이잖아. 그럼 얼마야? 일 점 오네. 아, 이 녀석이 받은 충격량은 얼마다? 일 점 오다. 단위는 뉴턴 세크다. 이 번. 자, 삼 초 후에 운동 방향과 속력을 구해라. 무슨 말이냐? 지금 이쪽 반대편으로 얘는 힘을 줬어. 그러면 잘 오-, 이렇게 오른쪽으로 운동하고 있는 애를 지금 힘으로 계속해서 못 오게 만들었으니 속력은 점점 줄어들겠지. 못 오게 만든 힘이 얼마야? 여-, 여기야. 삼 초 동안 구 뉴턴이 되게끔 밀어준 거예요. 반대로. 그치? 그러면 삼 초 동안 얘가 받은 충격량이 얼마예요? 요 넓이만큼이 되겠네. 넓이 얼마예요? 이분의 일, 삼 곱하기 구, 그러면 이십칠 나누기 이 하니까 얼마예요? 십, 뭐야, 십삼 점 오죠? 아, 받은 충격량이 얼마다? 얘가 뭐야, 얘가? 이 물체가 받은 뭐예요? 충격의 양이죠. 그치? 그 무슨 말이야? 지금 얘는 지금 이 오른쪽 방향으로 운동 잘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 킬로그램짜리가 얼마? 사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운동 잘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 운동량이 얼마예요? 팔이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지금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얼마의 힘을 준 겁니까? 십삼 점 오의 힘을 준 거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려는 힘은 팔이었는데 방해하는 힘이 얼마야? 십삼 점 오지. 그럼 얘는 반대로 얼마의 힘을 더 받은 거예요? 이쪽 남은 힘이 얼마야? 이쪽으로. 그렇지. 오 점 오만큼의 힘이 받게 된 거죠. 얘랑 얘랑 상쇄되면서. 그치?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가다가 오- 왼쪽으로 다시 방향이 바뀐 거예요. 얼마큼의 운동량으로? 오 점 오의 운동량으로. 이게 나중에 운동량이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운동량이 얼마야? 오 점 오야. 근데 운동량은 뭐 곱하기 뭐야? 질량 곱하기 속도의 속도지. 이 질량은 얼마였어? 이 킬로그램이었어. 그럼 속도는 얼마일까? 그럼 되잖아. 따라서 바뀐 속력은 얼마다? 십일이다. 아, 이렇게 잘 가고 있다가 반대쪽으로 힘을 주니까 멈춰서 바뀌어가지고 이쪽으로 가는데 속력이 십일 미터 per sec로 바뀌어서 막 가더라. 운동의 방향이 바뀌겠지. 반대쪽에서 힘을 줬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십일 미터 per sec로 가더라. 어, 이해했죠? 즉 뭐냐? 충격량과 운동량은 서로 전환된다. 충격을 주면 운동량으로, 운동량이 충격량으로 서로 상호 전환된다는 것만 이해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수고들 했어요. 자, 이거 캡처하세요. 수고했습니다. 삼바, 바이.